안녕하세요, 유신님 반갑습니다. 크로시스가 상장이 완료가 됐죠. 상장의 주가가 100% 급등이 나오면서 88,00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크로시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익 수량이죠. 두 번째 기간 악업 물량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단기 매도 시점이죠. 지금 전체 유통주익 수량이 760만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면 대주익 수량이 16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유통주식 수가 장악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털어내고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한 택을 보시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 거래일 동안 급등이 나왔죠. 일시적으로 2만원 하단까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저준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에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재반등이 나왔죠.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세 가지 패턴을 옮긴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 낙폭이 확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가가 이 상장 당일에만 1차 반등이 나왔다 하단으로 풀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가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1개월부터 단기 이 보호에서 물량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간이랑 파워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악폭이 확대되는 관에서 대돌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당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엑시트를 진행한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더준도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달 넘게 종을 받았죠. 중간 관에서 달월리 낙원 물량이 출회되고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죠. 부산도 보시면 주가가 일시적으로 3만 원 하단까지로 내렸다가 주정관에서 이 단기 악건물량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2만 원까지 반등이 나왔죠. 지금 큐로시스 같은 경우는 1차 매도가를 36만 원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훗날 종가가 88,000 원에 마감을 했죠. 삼익제약을 보시면 최근에 상장이 완료가 됐죠. 훗날 종가가 9,700 원에 마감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18,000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노타도 마찬가지죠. 상장 당일 종가가 3만 1 0원에 마감을 했죠. 주가가 6만원. 이 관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최근에 신규 상장은 종목들 주가가 급등이 나왔다가 경고 종목 공시가 나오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단을 흘러내렸습니다. 노타 같은 경우 이날이죠. 주가가 경고 종목 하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매도 문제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경고 종목 지정관에서 매도가를 9만 4천원에 보내드렸죠. 지금 여기서 절반 정도 매도하고 나머지 50%는 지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큐로시스 같은 경우 주가가 추가급등이 나왔을 때 일시적으로 물량을 몇 차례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단기 매도가를 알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이 시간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 4880 4 1 5 3제 번호가 있습니다. 번호로 1번이나 이 큐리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추가반등 나왔을 때 매도가랑 안착이 되는 과에서 주가 매수 문자를 시간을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가죠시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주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1월 7일 같은 경우는 8시 49분에 빙그루드랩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11월 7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7% 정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주가 장중에 28%까지 급등 나왔죠. 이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수초가에 질문 했죠. 매도가를 15,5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앞전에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14,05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16,000원 상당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지금 15,500원에 매도를 해서 당일 10% 정도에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앞전에 나온 종목 보시면 지금 몇번 정도를 제가 대부분 수익권에 정렬했습니다. 안타 같은 경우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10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 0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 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80-311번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으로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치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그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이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추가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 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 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물질을 개발을 해서 2 0 2년도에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암 세포를 치료하는 테슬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천원구간에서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5 0 0 0원100% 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천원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 0 0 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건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레인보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레인보를 보시면, 바닥에서 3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원에서 1 7 0 0원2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을 보면, 이 매집이 끝날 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들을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있죠. 010-4380, 3 5 5 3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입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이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내 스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이 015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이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블루저밴드 솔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륨저맨드에서 첫번째 가격기준선 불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평수는이기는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세 번째 보시면 중값 돌파가 나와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 0에서 9, 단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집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륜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위는 동일하게, 15번으로 변경해주시고, 기간은 40, 순순이공가의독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독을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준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중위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주시고, 당기는 1에서 9, 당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이걸 누르시면, 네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를 하나 더 등록해줄 겁니다. 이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당기는 9, 당기는 52로 변경하시고, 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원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원 돌파에서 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단기는 52, 스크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소켓스틱을 등록을 해줄건데 검색창에다가 에스트라 검색하시면 소켓스틱이 두개가 나오죠. 이 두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번째 나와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은 20, 소켓랑 t 는1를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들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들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원을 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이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있죠. 가로를. 까지가 되면 A랑 B가 켜졌죠. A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바로 눌러주면 됩니다. A랑 F도 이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바로 눌러주시면 F까지 가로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를 한번더 진행해주면 됩니다. 가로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엔드가 나와야 저기를 마우스를 가져오게 되면 그 부분이 오할로 변경됩니다. 희랑대도 동일하게 오알로 변경됐죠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대조건씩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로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상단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3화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재질반연체도 마찬가지죠. 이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이0 0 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2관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한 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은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저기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보시면 이 화살표 등록 방법을 PDF 파일로 따로 만들어놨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4380-3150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피대 파일도 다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키움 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이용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바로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이피대 파일을 만들어서 문자로 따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